우리 시는 계곡을 이용한 물놀이 시설이 없어 숲속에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도록 삼천산 수목원에 물놀이장을 조성하였습니다. 이용하시는 분들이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워터버킷 등 다양한 물놀이 시설을 설치하였고, 이용자의 편의를 위하여 탈의실과 샤워시설 그리고 그늘막을 설치하였으며, 이용자의 안전을 위하여 물놀이장 바닥을 탄성 고무칩으로 포장하고 안전관리원을 배치하였습니다.
서해대교와 바다가 보이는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철저한 수질 관리와 안전관리에 힘쓰고 있습니다.
당진 물놀이장 최고!
시민을 대표하는 최고 권위의 상, 당진 시민대상의 후보자를 찾습니다. 선발 부문은 사회봉사와 산업경제, 문화예술을 비롯한 일곱 개 부문이며 이달 이십사일까지 시민의 추천을 받아 선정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당진시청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당진시가 라돈 측정기 열 대를 확보하고 시민에게 무상대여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당진시 거주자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데요. 대여 기간은 이십사 시간이며 환경정책과로 전화나 팩스 신청이 가능합니다. 당진 청년센터 나래에서 중소벤처기업부의 비즈니스 지원단을 운영합니다. 비즈니스 지원단은 창업 절차와 타당성 검토를 통해 안정적인 기업 활동을 지원하고 중소기업의 경영 애로를 종합 상담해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당진시청 청년정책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칠월부터 시행 중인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에 따라 관내 작은 도서관 열 곳의 운영요일을 변경합니다. 원당 꿈초롱, 송악샘터를 비롯한 작은 도서관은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 일간 운영하며 운영시간은 평일 열 시부터 일곱 시, 주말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입니다. 지난달 첫 선을 보인 청년마켓이 시월까지 매월 진행됩니다. 팔월에는 젊은 아빠들과 함께하는 파파데이, 구월에는 가을밤의 마켓, 그리고 시월에는 할로윈데이를 주제로 진행될 예정인데요. 매월 청년들이 기획한 젊은 축제에서 즐거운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